엄히 다스림이 마땅하나 방식이 합당치 않았을 뿐 이 나라, 이 아사테를 위한 마음은 짐과 다르지 않다 생각하기에.
오, 오셨어요.
예, 여기 술 좀 바꿔주세요.
예. 아이고, 많이 가져오셨네.
야, 근데 이거 단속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?
그렇지. 이렇게 하면 다 합법이거든. 걸릴 게 없어. 이게 진짜 건전한 사업이야.
그럼 업장에서 수수료 10% 되는 게 다인가?
아, 예. 딴 돈은 다 손님들 거고.
그럼 돈 다 잃게 되면?
에헤, 형님. 걱정하지 마이소. 이 도박이라는 게 결국은 업장이 이길 돼 있어요. 암만 덤벼 보이소. 이 전주는 못 이깁니다.
네, 여기 있습니다.
예. 형님, congratulation.
누리 어린이재단. 익명을 요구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후원금 부당 사용과 횡령뿐 아니라 이사회 구성과 임직원 채용 등에도 이성주 회장이 깊이 관여해왔음을 주장하였습니다.
됐지? 됐지? 뭐야? 뭘 그렇게 눈빛을 교환해요? 뭐 비밀 친구야? 이건 칼 든 것만 똑같지 이 검사가 그 검사가 아닌 거야.